여러분, 지금 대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여러분 스트레스 받으시지 않으세요? 또 아무리 안 찾아뵌다 하더라도 또 가족들끼리 친척들끼리 또 모여서 계시면 음식을 많이는 아니더라도 하시게 될 텐데, 여러분 지금 눈치채셨죠? 제가 오늘 무슨 이야기를 할지. 이 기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건강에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 건강에 어떻게 하면은 좋아지는지 또 어떤 일을 하면은 나빠지는지 오늘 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올바른 기름 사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음식이나다 오새은입니다. 저번에 영상 올리고 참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리는데 그동안 책이 출간을 했습니다. 그 책 다들 사서 보셨나요? 예, 제가 너무나 감사드려요. 그 책이 너무 반응이 좋다고 말씀해 주셔서 2쇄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그 책 안에 보면 QR코드가 있거든요. 거기를 찍어 보시면 이렇게 유튜브로 안내가 돼서 영상을 또 보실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되어 있습니다. 많이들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음식을 만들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재료가 기름이잖아요. 식용유, 또 들기름, 참기름, 또 포도씨유, 올리브유, 아보카도유, 여러 가지 액체로 된 그런 기름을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재료인데요. 그것을 어떻게 여러분이 사용하시는지 한번 되새겨 보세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튀겼다가 그 남은 기름을 쭉 따라서 병에다 넣었다가요. 계란 후라이 할 때 그거를 썼어요. 우리 엄마도 그렇게 하셨고 저도 그렇게 했었답니다. 근데 여러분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나요? 그런데 거기에 우리한테 건강에 해치는 그런 비밀이 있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액체로 된 기름은 산패가 잘 된다고 했잖아요. 제가 지방 1편에서 말씀드렸죠. 열, 공기, 빛에 쉽게 산화가 되기 때문에 기름으로 조리한 음식을 두었다가 또 다시 데펴서 먹거나 아니면은 바삭거리게 먹는다고 또 다시 기름에 넣어서 튀겨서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게 바로 발연점이 아무리 높고 좋은 기름이라 할지라도 이게 산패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원래 기름은 산패가 잘 되기 때문에 항산화 물질을 넣게 돼 있거든요. 비타민 E나 셀레늄 같은 항산화 물질을 집어넣어서 가열하면은 그게 산화를 방지하는 물질로 되는데 그게 천연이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물질을 넣냐 하면 합성 항산화제인 BHA, BHT라는 것을 넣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한번 가열을 하면 그게 싹 사라져서 그 다음부터는 산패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튀겨냈다가 다시 뒀다가 쓰면 그거는 이미 산패가 시작된 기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산패된 기름을 만약에 드셨다 그러면 단백질하고 우리 몸에 있는 단백질하고 이게 결합이 돼서 리포푸스틴이라는 그 물질로 바뀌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 리포푸스틴이라는 게 어떤 거냐? 노인반점, 검버섯 아시죠? 노인반점이 되고요. 치매를 유발하게 되고 그 다음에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과산화지질을 자주 먹게 되면 안 좋겠죠. 여러분 한번 여기 보세요. 검버섯 있나? 그게 다 여러분이 옛날에 그 리포푸스틴이 나와서 여러분 몸에 검버섯으로 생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과산화지질은 트랜스지방하고 맞먹는 그런 안 좋은 영향을 우리 몸에 끼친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트랜스지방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트랜스지방은 액체 기름에 수소를 주입해서 고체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액체 기름이 고체화 되다 보니까 그 대표적인 게 마가린 있죠. 그 다음에 쇼트닝, 팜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걸로 만든 그 제품이, 식품이 뭐냐면은 핫도그, 팝콘, 또 과자류, 제과 제빵에서 사용하는 모든 튀김과 그런 재료들, 그리고 피자, 햄버거, 또 감자튀김 이런 것들이 있어요. 또 더군다나 아이스크림도 거기에 들어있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먹으면 하루에 2g이 그 제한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2g을 어떤 식품에 2g 이상 못 넣게 돼 있기는 한데, 여러분 햄버거 하나만 드세요? 감자튀김은 안 드세요? 네, 과자도 드시죠? 아이스크림도 드시죠? 빵, 뭐 여러 가지 다 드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2g이라고 제한을 아무리 해놨어도, 품목별로 제한을 해놨어도 그것이 이거저거 다 섞어서 먹다 보면 넘친다는 거죠.
훨씬 많이 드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트랜스 지방이 우리 몸에 어떤 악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따져볼까요? LDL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HDL 콜레스테롤을 낮춰요. 원래는 좋은 지방은 뭐냐 하면은 HDL을 높여주고 LDL을 낮춰주는 게 좋은 지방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트랜스 지방은 그 반대를 하는 거죠. 그리고 동맥경화, 고지혈, 심혈관의 그 질병을 유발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뇌졸중, 암, 치매, 당뇨 그런 것들의 가능성을 높이게 됩니다. 혈액 내에 염증 물질을 증가시키고 세포막과 호르몬의 이상을 초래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너무 기가 막힌 건요, 한번 섭취가 되면 체외 배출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이 트랜스 지방이 몸에 쌓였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쇼트닝으로 튀긴 기름을 또 튀기면 그게 트랜스 지방이 있고 거기에 과산화지질까지 함께 들어가서 우리가 먹게 되는 거잖아요. 영업용으로 판매용으로 튀기거나 만드는 모든 기름은 99.9% 트랜스 지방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분식점에 튀김을 먹으러 가면 분식점에서 튀김 어떻게 해놓고 우리한테 주시나요? 분식점 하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 그런데 이거는 팩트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려야 하는 이야기라서 말씀드릴게요. 고구마 튀김, 오징어 튀김, 야채 튀김 이런 거 시키면 많이 바쁠 때를 대비해서 미리 튀겨놨다가 그거 데펴서 주시잖아요. 그러시죠? 그러면 우리가 그거 주문해서 먹는데 어떤 분식점도 그거를 새로 튀겨서 주는 분식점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뭘까요? 트랜스 지방으로 튀긴 것을 뒀다가 먹으니까 과산화지질이 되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분식점에 가서 튀김을 먹는다는 거는 조금 건강에 아주 안 좋은 방법이고요. 어떻게 드시는 게 가장 건강한 방법이냐면은 집에서 발연점이 높은 이런 아보카도유나 포도씨유 같은 이런 걸로 해서 자기가 식구들과 먹을 만큼만 그 양만 딱 해서 빨리 튀겨서 그 즉시 드시는 게 가장 건강한 방법으로 섭취하는 겁니다.
이번 추석 때 걱정이 되는 게 분명히 식구들 많이 오고 친인척들 모이시니까 이런 기름으로 튀기고 부치고 많은 것들을 하실 거 아니에요. 음식들을, 생선도 기름에 지지고. 근데 그것들을 그 다음날 식구들을 위해서 그 전날 다 만들어 놓으시는데 그거를 만들어 놨다 또 데펴 드시면 결국 과산화지질을 드시는 거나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제가 왜 콩기름, 옥수수 기름 뭐 이런 거를 언급을 안 했을까요? 그거는 대부분 GMO로 만든 기름이기 때문에 아예 저는 그거는 이야기를 안 할 거예요. 나중에 제가 GMO 편에서 그 이야기를 자세하게 해드릴 거거든요. 그 편을 꼭 보시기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번 추석 때 기름으로 만든 요리, 그리고 또 들기름으로 만든 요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미리 쳐놓지 마시고요. 상에 내기 직전에 들기름 쳐서 드시고 참기름도 그렇게 해서 드시는 게 가장 건강한 방법이고요. 이 튀기거나 지진 것들은 재료 그대로 놔뒀다가 프라이팬에 먹기 직전에 구워서 튀겨서 지져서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우리 시댁도 제사 많이 드리시거든요. 근데 그 제사 드릴 때 예전에는요, 한 소쿠리 했어요. 빈대떡도 막 이만큼씩 쌓아놓고 동그랑땡 막 그렇게 쌓아놓고 했었거든요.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는 한 5분의 1로 줄였어요. 왜 그랬냐면은 이 신우들이나 또 우리들이 가지고 오는 그거를 저는 아예 이렇게 만들어 놓은 재료만 가지고 와요. 그래서 집에 와서 맨날 며칠 두고두고 그때그때 튀기거나 지져서 먹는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일거리 좀 줄여드리지 않았나요? 그렇게 이번에 지혜롭게 추석 명절 지내시기 바래요. 괜히 한꺼번에 일 다 해놓고 데펴서 드시지 마시고요. 아셨죠? 오늘 좋은 팁 여러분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